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직장과 가정과 일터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세상에 온갖 일들을 다 경험하고 겪고 그렇게 살아오시느라고 얼마나 수고 많으셨습니까? 잘 오셨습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마음속에 미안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미워하고 속상한 마음, 분노하고 저주하는 마음, 섭섭하고 힘든 생각들, 괴로운 기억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인간관계 때문에, 사람 때문에, 그것도 내가 믿고 늘 의지했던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우셨습니까? 또 물질 때문에, 돈 때문에 현실이 쇳덩어리처럼 무겁고 주저앉고 싶을 때도 많이 있으셨지요. 그렇다고 이걸 내려놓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지고 가기엔 너무 무거워서 휘청거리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버거운 현실이 우리 가운데 늘 가까이 그림자처럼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앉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다는 이 현실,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에 고생스러운 짐들을 잘 알고 계십니다. 왜 슬퍼하고, 왜 아파하고, 왜 힘들어하고, 왜 주저앉고, 왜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그렇게 엉거주춤 있는지를 주님이 다 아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아 다 내게로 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이 여러분을 향한 해주신 이 말씀이 용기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위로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빛이 되길 바랍니다. 해결의 방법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 세상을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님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함께 곁에서 듣고 보고 마음 아파 계심을, 마음 아파하고 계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힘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지혜롭고 능력이 있어서 지금까지 일을 이루어내고 성공시키고 만들어냈습니까? 여러분, 아니지 않습니까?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요 내 지혜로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할 수 있도록 지혜 주셨고 또 힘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이 시간 용기와 소망으로 다시 힘차게 걸어 나갈 용기를, 힘을 얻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뭐 주석을 하면 많은 주석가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부터, 가인이 지은 죄로부터 등등등 많은 죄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많은 죄를 우리가 아무리 알고 있은들 우리 현실의 무게만큼 되겠습니까? 그죠? 스페인의 명상가, 무슨 심리학자, 철학가인 린데블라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은 책 중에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저서에서 두 개의 짐을 말합니다. 사람은 살면서 두 개의 짐을 가지고 있다. 하나는 과거에 대한 생각 때문에 지고 사는 짐이고, 또 하나는 미래 때문에 지고 지는, 어, 사는 짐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과거의 짐 하나 짊어지고 미래의 짐을 또 하나 짊어지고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 두 개 다 우리가 내려놓고 살아도 되는 짐을 지고 산다는 이 말입니다. 과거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물이, 한강물이 지금 다 흘러서 김포로에서 저기 서해 앞바다로 다 흘러가 버렸어요. 근데 그 과거를 돌이켜가지고 오늘 내 마음속에 현실의 내 삶에 껄껄껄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럴 걸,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아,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옛날에 상대방이, 내 식구가, 내 가까운 사람이, 또는 내가 해왔던 말, 내가 들었던 말, 내가 했던 행동, 상대가 했던 행동 때문에 늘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오늘을 그 과거에 붙들어 매고 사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은 오늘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과거를 사는 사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지금 마음속에 있는 근심, 걱정, 염려, 미움, 시기, 질투, 분노, 저주, 손가락질, 여러분 그게 왜 생겼습니까? 대부분 다 과거의 일 때문에, 어제까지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내가 힘들고 괴롭고 어렵고 짜증스럽고 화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나간 모든 내 과거들은 잊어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절 따라하십시오. 잊어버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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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잊어버리셔야 됩니다. 왜 지나간 과거에 얽매여서 살아가십니까? 내가 잘못도 하고 실수도 하고 남의 가슴에 못을 박기도 하고 저 사람이 내 가슴에 못을 박고 저 사람이 나를 넘어지게 하고 저 사람이 나를 실망하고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렵고 괴롭습니다. 그죠? 여러분, 어제까지로 족합니다. 어제까지로 족합니다. 오늘은 오늘은 주님이 주신 이 말씀으로 용기와 소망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우리를 붙들어 맵니다. 이게 뭡니까? 어둠의 영이 하는 짓입니다. 봐봐, 너는 옛날에 그런 일 했잖아. 너희가 잘못했잖아. 네가 실수했잖아. 네가 실패했잖아. 너 때문에 일이 안 됐잖아. 여러분, 어둠의 영이 우리를 자꾸 현실을 행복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끊어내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끊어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미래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미래, 오늘 자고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 아신 분 있습니까? 이 지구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수첩에다가 또는 핸드폰에다 예정사항 우리가 써놓은 것뿐입니다. 이 밤 내가 잠자리 들면 내일 아침이 내게 보장된다고 자신하는 사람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내일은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짐, 여러분 내려놓으십시오. 아유, 우리 애가 중학교 들어갔는데, 우리 애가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우리 애가 대학교 들어갔는데, 아유, 내가 새로운 직장에 갔는데 내일은 어떻게 해야 되지? 삼월 한 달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여러분 다 앞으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것 갖고 걱정, 염려, 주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내일 염려하면 됩니다. 여러분 제 얘기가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지나간 일은 지나갔으니 우리가 어찌할 도리가 없고 앞으로 올 일은 내가 알 수 없으니 어찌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을 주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용기 가지고 힘차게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내게 주신 이 오늘, 이 오늘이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날인 것을 기억하시고 내 인생의 유일한 시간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정성으로 다독거려주고 정성으로 입히고 먹이고 섬기고 그리고 살려낼 수 있길 바랍니다. 왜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나서 죽도록 맞아가지고 지금 피 흘리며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피하여 반대편으로 지나갔다고 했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지나간 자기의 생각 때문에, 과거의 자기의 판단의 기준 때문에 강도 만난 죽어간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자기의 잣대로 그은 겁니다. 저 사람 내가 도와줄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내가 도와도 죽는 사람이다. 그리고 보고 피하여 반대로 지나간 겁니다. 내가 제사장인데, 내가 레위인데, 아 저렇게 하찮은 사람 내가 도울 필요가 있어? 시간이 아깝지. 내 돈이 아깝지. 저 사람은 죽어도 마땅해. 뭐 등등등 그런 지난 과거의 생각들로 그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둔 겁니다. 여러분, 혹, 혹여라도 내가 보고 피하여 지나갔는데 그 사람이 내 남편이면, 그 사람이 내 아내이면, 그 사람이 내 식구이고 내 부모이고 내 자식이고 내 형제 자매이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도 예수님은 가서 붙고 다독거려주고 싸매어주고 치료해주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 강도 만난 그 사람이 내 남편이요, 내 아내요, 내 자식이요, 내 식구요, 내 가장 가까운 사람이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냐는 겁니다. 지나간 과거의 짐, 앞으로 올 미래의 짐, 여러분 이거 다 내려놓으십시오. 오직 이 현실 속에서, 오늘 이 하루 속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내게 주신 시간과 물질과 환경에 감사하며, 내가 사랑하고 보듬고 위로하고 쓰다듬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 이것이 여러분에게 축복인 줄로 감사하실 수 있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나온 일들 때문에 힘들고 괴로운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지나온 것은 지나온 겁니다. 지나간 것입니다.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까? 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필요합니까? 내 도움이 될 만한 물질이 필요합니까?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주님이 내게로 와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보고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너 전에 그랬지? 내가 다 보고 알고 있어. 그러니까 나한테 와. 내 마음속에 저주와 미움과 울분과 분노가 있지? 내가 다 알아. 그러니까 나한테 와. 주님이 그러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수고와 어떤 짐이, 어떤 괴로움이, 어떤 아픔과 눈물이 있습니까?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하면요, 처음에는 좀 속 시원하다가 결국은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나를 무시하고 그 이야기를 세상에 다 이야기해가지고 결국은 내가 멋쩍은 사람이 되고 맙니다. 할 일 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물론 여러분 가까운 친구, 가까운 가족에게 내 마음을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내 속마음을 털어놓고 얘기할 사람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바보 멍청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깔보지 않습니다. 주님은 내 속마음 털어놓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거나 소문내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그래, 내가 그렇게 아팠구나. 나도 너처럼 아팠거든. 나도 너처럼 무시당했고, 나도 너처럼 모멸을 받았고, 나도 너처럼 눈물을 흘리고 아팠거든. 주님이 여러분 손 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눈앞에 캄캄한 상황이 있습니다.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되는 상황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사자굴 속에 던져진 다니엘처럼 이제는 죽는 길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여러분을 아십니다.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니 내 생명을 내가 어찌 할 수 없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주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있거나 주께서는 다 살펴셨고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 혀를 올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은 내가 그 혀로 무슨 말 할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 주님 앞에 여러분 나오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책망하시려고, 우리에게 벌 주시려고, 우리를 창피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의 권세도 이기신 그 예수님이 모든 것을 맡아 주관하실 것입니다. 이런, 이런 믿음, 이런 고백 가운데 여러분에게 위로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한 분이신 예수님 하나님을 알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 것, 그것이 믿음의 시작이요 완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로 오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아십니까? 예수님을 아십니까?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 예수님이 문 밖에서 나를 얼마나 기다리고 계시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듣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나며 기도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이 사순절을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예수님을 알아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마음속 깊은 곳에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나를 위로하지 못합니다. 물질이 내 마음을 채워줄 수 없습니다. 내 사회적 명예가 나를 위로해주지 않습니다. 아니요. 반대로 세상에 많은 친구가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 있는 사람이 더 외롭고 고독하고 아픈 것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새 생명 주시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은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가 보셨던 분입니다. 죽음까지 경험하셨던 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모든 문제의 방법을, 해결 방법을 아십니다. 본문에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 멍에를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지고 있는 그 짐과 예수님이 메고 계신 짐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지셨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예수님의 짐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고 있는 짐 중에서 무엇이 가장 무거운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내게 지어주신 그 십자가가 내게 가장 무거운 짐이라면 우리는 믿음으로 성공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짐 내려놓고 내 짐을 내가 지고 가려니까 여러분 그게 힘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짐을 지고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십자가의 짐은 이겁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그 길을 뒤쫓아서 우리도 내 십자가 지고 가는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 보시면 여러분 어떤 생각 드십니까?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 십자가를 좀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내 옹졸함 때문에, 내 억울함 때문에, 내 분노 때문에, 내 미움 때문에, 내 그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선하지도 않으면서 선한 채 않은 내 그 위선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면서 믿음 있음네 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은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미움의 삶을 살아가는 내 그 이중적인 교만함 때문에 우리 주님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자가 볼 때마다 죄송하고 송구해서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내 위선이, 내 이중적인 삶이, 내 교만과 내 고집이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게 만들었습니다. 나 때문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대로 산다고 하면서도 말씀 묵상한다 하면서 늘 세상 사는 모습을 보면 나는 늘 내 뜻대로만 살아왔습니다. 내 방식으로 살았어요. 내가 하는 게 옳다고 주장하며 살았어요. 여전히 육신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구하며 살았습니다. 옛날의 모습과 태도와 습관들로 그냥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이런 나 때문에 주님이 죽으신 겁니다. 여러분, 내 죄가 가장 큽니다. 나 정도 믿으면 잘 믿는 거라고, 나는 그런 대로 선하고 착하게 산다고, 나는 그래도 윤리적으로 산다고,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낫다고 생각하는 그 교만이 나를 예수님과 멀어지게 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고난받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보고도 무덤덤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제사장과 레위인 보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보고 손가락질했습니다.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겼다고. 근데 그들의 이름이 바로 내 이름인 것을 우리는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제사장과 레위인과 가룟 유다보다도 더, 더 많은, 더 큰 죄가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잠든 영혼으로 형편없이 살았습니다. 이런 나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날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저주한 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도 우리는 사랑하고 용서하고 덮어주지 못하고 늘 비난하고 지적질하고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래놓고 우리가 무슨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보이는 내 앞에 가장 가까운 사람도 내가 그렇게 미워하고 저주하는데 어찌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내 생각과 다르면 하나님도 성경 말씀도 다 내팽개치고 그냥 세상에 나가서 내 멋대로 사는 우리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런 우리를 아시는 예수님이 내게로 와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은, 우리는, 나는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저주하고 분노하고 시샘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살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견디고 기다려주셨고 참아내셨습니다. 끝까지 십자가 감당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비난하거나 손가락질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일은 다 잊어버리시고 주님 십자가 앞에서 내가 부족한 존재였음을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친구도 직장 동료도 전부가 다 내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섬겨야 할 상대임을 다시 깨달아 아실 수 있길 바랍니다. 늘 너 때문에라고 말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나 때문에였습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용서할 수 있고 우리가 섬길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라 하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이 용서하여 주십니다. 주님이 덮어주십니다. 주님이 쓰다듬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누가 시키지 않아도 세상을 보고 배우려 합니다. 사람을 보고 배우려 합니다. 그리고 또 요새는 손 위에 있는 유튜브를 보고 뭔가 정보를 얻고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고 배우지 마십시오. 사람을 보고 배우지 마십시오. 세상에 위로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사람에게 위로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님에게 배우십시오. 예수님에게 위로받으십시오. 예수님을 따라 사십시오. 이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에게 배워야 할 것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많지도 않습니다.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에게 배워야, 예수님에게 배워야 할 것 바로 한 가지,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죄가 없어도 억울하지만 속상하지만 그러나 끝까지 자기 의를 주장하지 않으시고 그 잔을 마시고 끝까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이 살려주실 때까지, 죽음에 이를 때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자기를 좀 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뭐 대단한 게 그렇게, 내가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내가 뭐 그렇게 능력이 있습니까? 내가 뭐 그렇게 의롭습니까? 내가 뭐 그렇게 선하고 착합니까? 자기를 낮추십시오. 주님 십자가 바라보고 자기를 낮추십시오. 예수님에게 배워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세상에서 내가 죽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하는 사람 되십시오. 예수님을 가장 많이 만나고 예수님을 가장 많이 찾는 사람 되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내게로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순절에 여러분, 예수님에게 배우십시오. 예수님을 닮아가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유일한 위로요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이중적이고 여전히 교만합니다. 늘 상대방에게, 남에게 이유와 원인을 찾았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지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셨는데 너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다고 그렇게 손가락질하며 살았습니다. 아닙니다. 주님, 오늘 깨달아 알았습니다. 고백합니다. 내 죄 때문에, 내 잘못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주님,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옵소서. 이제 주님으로부터 배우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도 지고 가겠습니다. 주님처럼 좁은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을 뒤쫓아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귀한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 성령으로 위로하시고 용기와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에게 배우겠습니다. 이런 귀한 결단을 하는 이 시간 머리 숙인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우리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연약한 육신 위에, 그리고 고통과 아픔과 근심, 걱정, 염려로 주저앉아 있는 심령과 영혼들 위에, 그리고 이 나라 민족의 역사 위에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성령의 복렬의심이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